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정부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입니다.
네, 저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지잖아요.
아, 너무 더워졌어요.
예, 더워지는데 이제 영상 뭘 할 말도 없고 그래서
할 말이 없으세요? 저는 이렇게 많은데?
시원하시라고 저희가 이제 제자의 길을 가면서 또 제자의 길을 오기 전에 이렇게 귀신을 본 이야기, 양말 울린 거예요.
네. 네. 자꾸 뭐 하시는 거예요, 밑에서? 네.
하여튼 뭐 이렇게 체험한 이야기 몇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또 여러분들한테도 조심하셔야 될 것들 잠깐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네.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이제 아버지 유언이 있었어요.
어떤 거?
그 아버지가 산을 좋아하신 산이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산 위에 꼭대기에 뭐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뿌려달라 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유언으로. 그래서 이제 아버지 화장을 하고 그 유골함을 이제 제가 등에 메고 이렇게 보자기 엎듯이 메고서 이제 말씀하신 곳에 이제 뿌려드리려고 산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때가 3시 반, 새벽 3시 반 좀 넘어서 올라가는데 한 2시간 정도는 올라가야 돼요. 산 위로.
음.
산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절이 있고 그 절 옆에 바위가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거기까지 올라가는데 그 시간에 저 혼자 올라갔거든요. 혼자 올라가면 제가 이제 운동화가 러닝화 같은 거니까 이렇게 쿵쿵쿵 걷지 않는 이상은 발자국 소리가 잘 안 나요.
네.
그리고 흙길이고 돌이고 하니까. 근데 어느 중간쯤 지나서부터 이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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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발자국 소리가 그러니까 한 10명이서 같이 올라가는 느낌처럼.
네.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서는 표현이라 그러죠. 그때 그거를 처음 느꼈는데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서고 이제 막 이 식은땀이 이게 몸을 움직이면서 산을 올라가니까 나는지 아니면 그것 때문에 나는지, 예, 무서워서 나는지 모르겠는데 심장이 철렁거리면서 그런 뭐라 그럴까요?
무서워서.
공포?
음.
예, 깜깜했거든요.
뒤는 돌아볼 수 없고.
못 돌아봤어요.
어.
못 돌아봤는데 근데 이제 걸음이 빨라지기 시작하고 하는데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제 사부작 사부작 거리면서 이제 제가 걸음을 한 번 멈췄어요.
순간. 음.
왜 멈췄냐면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너 이렇게 이쪽 뒤에서 너 잘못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었어요.
어. 어.
그때 제가 이제 멈춘 거죠. 쉽게 말해서 얼음이 된 거예요. 얼음.
대박이다, 진짜.
근데 제가 좀 성격이 좀 화가 나면 성격이 있어요. 얼굴이 외향적으로도 좀 그런 게 보이시긴 하겠지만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쌍욕을 해드리기 시작하고 랜턴을 이제 이정표 이렇게 있는 대로 봤더니 잘못 올라왔어.
어머,
이게 왼쪽으로 올라가야 아버지가 말씀하신 쪽인데 제가 이제 이런 소리나 이런 것들 때문에 왼쪽으로 안 가고 직진해버린 거예요.
빨리 걸으셨겠지, 또 그때 무서워서.
<laughs> 예, 빨리 빨리 걸었죠. 직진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고민이 되잖아요. 그래서 뒤돌아보기 싫으니까 그래서 랜턴을 먼저 이렇게 하고 랜턴하고 똑같이 돌아서 이제 내려와가지고 다시 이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고 펑펑 울고 내려오는데 내려올 때는 또 그게 없더라고요.
어, 어머, 너무 신기하다.
내려올 때는. 예, 근데 그 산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아기 때 저희 부모님이 이제 가난하셔가지고 집이 없으니까 산 속에 산 중턱에 노점 장사하실 때 이렇게 6인용 텐트를 치고 제가 산 속에서 산 적이 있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제 유치원에 가야 될 상황이 생겨서 그 이제 그 산 바로 밑에 집 단칸방을 얻어가지고 이제 내려오게 됐는데 그 전에는 제가 그 산 속에서 굉장히 이제 재밌게 놀았던 기억도 있고 하거든요.
음,
어머니 뭐 지금 얘기해 주시는 거 보면 뭐 세상 그런 꼴통 없었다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하여튼 그랬어요. 그랬는데 그게 이제 지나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도움을 주신 거죠. 쉽게 말해서.
어, 맞아.
예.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은데.
저를 겁을 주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장난을 치려고 하신 게 아니라 도움을 주시려고 이제 따라왔던.
네. 음.
근데 진짜 잘못 갔는데 그 목소리가 정말 사람이 옆에서 얘기하듯이 들려요, 귀에는.
근데 정말 잘못 가셨잖아요.
근데 그게 제가 보니까 귀에 이제 진짜 사람이 얘기하듯이 목소리가 들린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이제 울린 거죠, 쉽게 말해서.
음,
내용이. 예.
그랬을까요?
전 그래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어, 되게 무서우셨겠네요.
그래서 그 기억은 제가 못 잊죠.
저 같은 경우는 기도를 할 때 귀신이 너무 바글바글하게 항상 기도하기 전엔 귀신을 항상 먼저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겁도 많을 뿐더러 그때 한참 기도를 했을 때인데 한 4년 전인가?
음.
4년 전에서 이제 돈이 없고 하니까 신내림은 받았는데 돈은 없고 하니까 이제 도량에 들어가서 그때 그 선생님들을 만나 뵀을 텐데 낮에는 청소해드리고 뭐 빨래해드리고 뭐 손님들 오면 커피 대접해드리고 뭐 손님이 없으면 그냥 청소 정도 간단한 청소 정도 하면 밤에 7시, 9시, 11시에 기도를 해주게끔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자님들이 좀 계셨는데도 아무도 못 올라가게 하고 거기가 산을 깎아서 만든 도량이라서 불을 또 끄면 되게 굉장히 깜깜하거든요.
무섭죠. 음기가 굉장히 강하니까.
뭐 음기가 또 강한 산이었어 거기가. 근데 거기에서 이제 기도를 하라고 담력 테스트 하듯이 저 혼자 떠 밀어서 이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무서우니까 뒤는 안 쳐다보고 그냥 혼자 그냥 뭐 그러고 해야지 하고서는 이제 이빨 양치하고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이제 하는데 그때 당시 알려주신 방법이 뭐 선생님들마다는 다 다르겠지만 눈을 감고 합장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뭐가 이렇게 보여주시거나 뭐가 번쩍하고 뭐 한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서는 이렇게 있었어. 근데 뒤에서 낙엽이 떨어질 때였어요, 그때. 아니다. 낙엽이 아니고 눈이 쌓였을 때였거든요.
겨울에.
소복, 사부작, 사부작, 사부작 소리가 들려요. 미쳐 죽는 거지, 이제 혼자서.
근데 이게
눈을 뜨면 기도가 방해가 되니까 근데 또 멈춰.
너무 생생해요.
그러다가 또 내가 기도를 계속하면 또 사부작, 사부작, 사부작. 점점 빨라지는 거야. 사부작, 사부작, 다다다다다다다다 하더니 획 하고 뭐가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식은땀 완전 막 많이 나고 근데 거기에서 눈을 뜨면 기도가 깨졌다 그러지 아무것도 못 받은 상태에서 내려가면 야 이년아 어쩌고 저쩌고 막 욕하시면서 다시 올라가 또 다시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하고 가야 되겠다 하고서는 이제 참고서는 눈을 감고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그 귀신, 왜 처녀 귀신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나라 대표적인 그 귀신 있잖아요.
네네.
머리 이렇게 시커매가지고 풀러가지고 하얀 뭐 형태도 알 수 없는 여긴 안 보여. 그 여자가 갑자기 탁탁 오더니 확 이렇게 얼굴 바로 앞까지 눈을 감고 있는데 그게 딱 보이더니 그것마저 꾹 참고 나니까 빛이 비추더니 그때서 이제 신령님들이 내려오시거나 뭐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시긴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잘 받았으니까 아, 잘 받았다 하고선 이제 눈 뜨겠습니다 하고 눈 뜨고 뒤를 이렇게 돌아봤는데 발자국이 하나도 없어. 글쎄. 발자국 분명히 소리 듣고 내 옆까지 스쳐 지나간 소리까지 들었는데 발자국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소름이 끼쳐서.
그러니까 이거를 정신과 선생님이나 이렇게 상담을 하면 이제 망상, 환상 이렇게 말씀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너 테스트 당한 거다. 시험에서 이겨서 그 신령님들 모습을 보여주신 거다. 뭐 이렇게는 얘기하시는데 그때 그 혼자 기도 가라 이 소리가 너무 싫어가지고 그때는 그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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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때 귀신 되게 많이 봤었죠. 산만 가면 귀신이 왜 이렇게 많은지 산에만 가면 군인이 보여. 군인이 보이든지 아니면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는 군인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쏙닥쏙닥 거린다든지 아니면 시커먼 게 씩씩 지나가. 근데 또 쳐다도 보면 안 돼. 자기네들끼리 또 꿍시렁꿍시렁 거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선생님이 절대 흔들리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
음.
뭐 이런 주문을 외우면서 가라.
주의하라고, 예, 알려주시죠.
하니까 뭐 신경도 못 쓰고 이렇게 해서 다 와가지고 그거 본 사람 있냐고 검은 게 왜 이렇게 지나다니냐고 까마귀 뗀지 뭔지 모르겠다고 하면 본 사람 아무도 없고 막 그런 적도 많았고.
근데 저는 이제 또 하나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그 사람이 굉장히 많이 이제 왕래를 하는 번화가라든가 이렇게 지하철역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거기에도 귀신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어르신들을 모시기 전인데, 전에 이제 친구들하고 약속을 하고 이제 술 한잔 먹으러 이제 번화가를 갔었을 때 길을 이렇게 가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럼 막 간판들도 있고 막 하잖아요.
네, 많죠.
그러면 간판이 벽이 있고 간판이 이렇게 있고 간판하고 벽을 연결해주는 이렇게 잡아주는 이런 기둥이 있고 요 사이가 좀 떠 있어요.
네.
아시나요?
모르죠?
하여튼 이렇게 간판하고 벽하고 사이가 좀 떠 있어요. 어떤 간판들은 보면 이렇게 고정돼 있고, 예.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옛날 간판들이 왜 이렇게 들뜨잖아요. 예. 예.
이렇게 가는데 분명히 사람 얼굴이에요.
음,
사람 얼굴인데 그 벽하고 간판 사이에 고기에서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나만 봐. 그래서 내가 외면하고 이렇게 막 가다가 이렇게 보면 나만 봐. 계속 나만 봐. 근데 이렇게 지나갔지, 이제 간판을 지나가가지고 제가 순식간에 뒤를 돌아봤거든요. 반대편에서 또 나만 봐. 그 얼굴이.
음,
근데 짧은 스포츠 상고머리에 남자 얼굴이었어요. 젊은 남자 얼굴. 근데 특이한 건 뭐냐면 입술도 하얘. 다른 데도 하얘. 눈썹도 하얘. 눈만.
음.
딱 눈만 이렇게.
토시요 귀신, 도시요. 그, 주온에서.
그거는 귀여운 거고, 하여튼 그게 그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옆에 친구한테 욕을 하면서 보라고 아까부터 계속 저 얘기를 했더니 이제 미친놈 소리, 병원 가보라고 이제 그런 소리를 듣기는 못 보고 저만 본 적이 있어요.
그 친구는 못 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그러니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귀신들이 사람들 눈앞에 보이려고 마음 먹고 나서면 굉장히 뚜렷하게 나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순식간에.
순식간에.
찰나야, 찰나.
예. 근데 이제 그 뭐 이제 보이지 않는 세계와 뭐 인간의 세계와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고 뭐 선 지켜야 될 선이 있고 막 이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제가 경험을 했어요. 소리를 들려주려고 하거나 뭔가 주의를 주거나 도움을 주려고 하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괴롭히거나 어떻게 해를 끼치려고 진짜 영가 영혼들이 마음을 먹고 인간들한테 에너지를 쓰면 굉장히 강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제가 느꼈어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예감과 직감이 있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음침하거나 소름 끼치거나 스산스러우신 느낌이 있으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장소.
될 수 있는 대로 안 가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모텔, 노래방, 골목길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거기에 귀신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는 웬만하면 그런 데 안 가잖아요. 그쵸?
커플들은 어쩔 수 없이 가셔야 될 분들이 계세요.
아, 뭐 그렇겠지.
그러면 손 꼭 잡고 가세요.
골목길 스산한데 절대 저희 못 가요. 정말 못 가. 너무 들러붙기 때문에 너 나 봤어? 나랑 놀아줘. 나 이런 일 있었어. 너무 얘기들 해서 절대 못 가. 정말 못 가요.
그런 것들도 있죠. 그리고 또 이제 말씀드리자면 나는 기가 세, 겁 없어, 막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이러신 분들은 도로 다니실 때, 그러니까 도로하고 인도하고 가까이 붙어 있고 차들이 많이 다니는 곳 있잖아요. 그런 데 다니실 때는 차도 안쪽으로 다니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발을 걸어.
아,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대하신 분들 있잖아요. 기 세고 대대. 나는 뭐 귀신 안 무서워 막 이러면서도 막 이렇게 뭐 하여튼 뭐 이런 성향의 이런 분들인데 차도 쪽으로 가까운데 이렇게 걸으시잖아요. 그러면 귀신이 이렇게 툭 다리 걸어가지고 삐끗해서 차도 쪽으로 넘어지면서 큰 사고 나는 분들 계시거든요.
사고 나죠. 네.
그리고 아홉 수의 삼재가 같이 들어오신 분들,
일곱 수도 마찬가지.
그런 분들은 그런 위험한 장소나 놀이기구 아니면 뭐 어디 산을 올라가실 때 이제 산책길 정도로 둘레길 정도로 다니셔야지, 왜 이렇게 줄 잡고 올라가는 바위 많은 데 있잖아요.
어,
이런 데는 그 수가 안 좋다고 느끼실 때는 안 가시는 게 좋아요. 네.
맞아요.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내 실수로 사고가 난 거야 라고 보이는 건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걸로 봤을 때는 그러한 영가 영혼들의 작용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굉장히 많아요. 하, 이 귀신.
근데 귀신 이야기 이렇게 재밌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좀 진지하게 갔어요.
끝이 없어. 귀신 얘기는 끝이 없어. 너무 진지하게 갔죠?
하여튼 귀신은 많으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방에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끝이 없어. 네.
방에 TV 켜놓고 혼자 핸드폰 하시고 막 이렇게 여유 즐기시잖아요. 혼자 계시잖아요. 절대 혼자 계시지 않는다는 거.
음.
그 안에 어마무시하게 같이 조상님이든 누구든 같이 계세요. 그러니까
무섭게 하려고 일부러. 혼자 계신 분들 위해서.
네.
아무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네. 네.
예, 예.
다음에는 장례식장에서 본 귀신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것도 있고 이제 저는 이제 수살귀라 그러죠.
아니, 사고 장소, 수살귀 아니면 뭐 사고 난 도로에서 저희가 봤던 그 수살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